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아주 예쁜 전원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전원주택으로 가장 인기 있는 곳은 역시 경기도 양평군이 되겠죠. 양평군의 양평군 소재지 있는 곳에서 강 건너편은 강하면, 강상면, 강의 하류 쪽에 있는 곳이 강하면, 강의 상류 쪽에 있는 것이 강상면 이렇습니다. 그 강상면에 위치한 어, 아주 마당이 넓고 예쁜 그런, 그런, 어, 전원주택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어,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의 삼만 칠천사백십이 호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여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교평리 백오십오 번지 십삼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최저가격, 어, 감정가격은 오억 구천오십육만 구천이백이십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사억 천삼백삼십구만 팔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얼마든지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오백십삼 제곱미터 백오십오 점 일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칠십오 점 팔칠 제곱미터 팔십삼 점 사오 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건축된 신축 전원주택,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현재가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그럼 약 한 사 년 정도, 사, 사 년 조금 안 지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 새로 지은 집에 비하여 오히려 조금, 음, 기간이 지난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어, 시간이 좀 지나면 자연스럽게 신축하면서 나온 환경 호르몬이 다 대기 중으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환경 호르몬이 굉장히 더 적어지고요. 또 하나는 한 사, 오 년 지나다 보면 집에서 나타날 수 있는 하자가 대부분 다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한 사, 오 년 동안, 삼, 사 년 동안 그 하자를 다 치유하게 됩니다. 다 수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더 주택이 점점 더 안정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한 삼, 사 년, 사, 오 년 지난 주택이 점점 더욱더, 어, 가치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팔당상수원 수질보전 특별대책 일권역이 되겠습니다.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네, 에, 특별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반드시 제출하셔야만 합니다. 따라서 응찰하실 분은 미리 강상면 사무소의 어, 농지 담당에게 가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 발급 여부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그렇죠? 이렇죠. 네, 여기 이제 팔당호라고 하고요. 이것이 이제 북한강에서 흘러가는 물, 이것이 이제 남한강에서 흘러가는 물. 그래서 이것이 양수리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상면이죠. 이곳을 강하면, 이곳을 강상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강상면은 어, 이곳이 이제 양평 읍내가 됩니다. 양평 읍내 남한강 건너편에 바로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 어, 여기에 에, 남양평 하이패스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에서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을 보면 이렇고요. 네, 강 건너편에 이곳이 이제 양평 읍내가 되겠죠. 양평 읍내에 있는데 이 물건이다. 그래서 양평 읍내까지 차로도 아주 금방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 남한강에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곳에 어, 너무나 좋으니까 전원주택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 있고 이곳에 보면 전원주택이 많이 개발되고 있기도 합니다. 네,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면 이렇게 되겠죠. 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고요. 네, 마당이 아주 예쁘죠. 마당이 예쁘고요. 전체적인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고, 네, 위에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담장이 높아서, 옹벽이 높아서, 어, 요 내부의 모습은 자세히 로드뷰를 통해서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죠? 어, 언뜻 보기에 마당이 넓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런 곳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제 출입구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도로 측에서 보면 이렇게 주, 지하로 주차장이 되어 있죠. 지하로 주차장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밑에서 본 모습이죠. 네, 일 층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체 전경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마당 모습이 되겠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윗부분에 이렇게 제시의 부분이 설치되어 있네요. 데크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경이죠? 네, 나무가 아주 어, 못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